어, 아빠 우는 거야?
뭔데?
아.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다.
안녕, 자기 안녕. 자기 안녕.
빨리 옷 갈아입어. 빨리 옷 갈아입으세요.
알겠다.
그만 만지세요.
만지는 건 내 맘이야. 이것만 처음 보자. 이거 새 한 마리니까 피 한 장짜리. 이거 새 두 마리야. 이게 two P야.
응.
이건 그냥 피 하나. 알았지?
아! 샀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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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하, 스톱. 초단까지 했어요. 자, 그럼 몇 점이냐? 계산해 봅시다.
킹 받네.
삼 점, 사 점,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점. 스톱! <laughs>
음. 응?
고마워.
응. 뭐가 고마워?
나랑 열심히 해준 거. 열심히 준비한 거. 우리의 노력이라고.
그래, 열심히 준비한 거라고 하자.
그래, 열심히 준비한 거. 사랑해.
응.
응. 열심히 읽어놓을게.
나는 읽고 싶지 않아.
내가 그래서 미리 읽, 읽으면 되지.
그래.
응.
영상 촬영하는 연습을 해야 하니까.
어.
뭐 그렇게 방구석처럼 앉아있어.
이렇게 앉아있어.
<laughs> 어색해?
응.
자기야.
이렇게 앉아있어야 돼? 뭐야? 어? 된 거야? 진짜 리얼로?
<laughs>
자기야, 사랑해.
응? 응?
역시 융단 폭격이 답인 거야.
<laughs>
<laughs> 뽀송이 사랑해.
응.
뽀송이 사랑해.
응, 나도.
어, 됐다고 이렇게?
어.
어, 씨.
나 어제 아침에 하고 울었어.
그랬어?
응.
그래서 말 안 했어?
응.
나, 나 출근해 있어가지고?
응.
헐.
좋아?
어, 믿기지 않는데?
<laughs>
어이씨.
좋아요?
좋아.
이번엔 잘 지켜내자고.
당연하지.
가보자고.
빼먹은 거 없겠지? <laughs> 웃겨, 자기야.
잠시 후 왼쪽 방향입니다.
먹어볼게.
에휴, 봐봐. 웃기잖아, 지금. 진짜, 진짜 뭔가 지금, 어? 약간, 좀, 신나는데?
약 삼백 미터 앞 신호 위반 및 시속 오십 킬로미터.
와, 장난 없다.
음. 찬성대? 어이!
아, 안녕하세요.
면허 기사님? 잘 내주시는 후원금을 앞에 차고 잡아.
쫙 펴. 여보, 그 앞에 쫙 펴.
아니야, 됐어요. 이렇게
이 정도면 돼. 저기 다 캐면 되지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딱, 한, 딱 해갖고.
오늘, 오늘 노름판이네.
그 페돌리도 모르는 놈이 뭐 잘해. 아빠는 막 타짜야 타짜.
이번 판은 그럼 연습판이다?
어, 그래. 어.
어, 이거 룰을, 룰을 알아야 되니까.
저기요, 아버님 이거 패 돌리는 것만도 달라.
아니야, 이거 이거 놔둬. 자, 이거 이걸로 이제 선을 봐.
어,
음.
이걸로 이거 이제 바닥.
높은 사람?
어, 밤밀 밤밀이니까 밤에는 낮은 낮은 쪽이 선이야.
밤일 낮장.
그러면 일이 이기는 거야? 어.
어, 그래.
아빠가 이겼어. 아빠 선이야.
아빠가 선이야.
아, 내가 또 일 나올지도 모르지.
어?
아니, 일 안 나와.
수상한데?
아, 일, 일 나올지도 모르지.
안 나와, 안 나와, 나와.
아버님 수상한데요?
아! 와! 이 나왔어.
그러면 나는
이제 없어.
자기 한번 해봐.
나는 칠.
네.
어. 아니, 이거, 이거는 엎어놓는 거야?
아, 아빠, 응. 어.
이거 보여주는 거 아니야?
어.
아빠는 선이니까 무조건 붙이고 당신은 패 봐봐.
건강한 하루의 근본을 지키기 위해.
아침에 남편이 자고 있어서 못했는데 엄청 진한 두 줄이에요. 얘는 얼리. 그리고 이거는 엄청 단호박으로 유명한 스마일 임택인데 얘도 되게 진하게 나왔어요. 삼 일 간격으로 했더니 확실히 그 진하기가 점점 더 보이는 것 같아요. 음. <laughs> 이렇게 하고, 아, 원래는 초음파 사진을 딱 붙였어야 되는데 음. 이따가 명절 선물이야 이러면서 주려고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톤으로 맞춰야겠다.
밥 먹기 너무 귀찮아서 어제 남편이 끓여준 미역국에 밥 진짜 조금 해가지고 거의 미역국만 먹습니다. 국만. 귀찮아.
거의 다 된 것 같다. 몇 분 안 남았어. 너무 잘 된 것 같아. 소리.
너무 잘 나왔다 진짜. Oh yeah. 아, 색 너무 잘 나왔어. 진짜 잘 나왔다 색깔. 이게 지금은 조금 바스크 치고 연해 보여도 식으면서 더 까매지거든요. 그래서 내일 이거는 집에 와가지고 가족들이랑 먹어볼게요.
<gasps> 대박이야. 으, 모자 써야겠다. 아. 아, 이게 누구야? 포시. 언니 왔네. 언니 왔네. 응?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이제 언니 왔네.
내가 왔다. 아, 그리고 엄마 이것도 이거 한번 열어봐봐.
그건 뭐야?
이거 열어봐봐. 그렇게까지 안 보여줘도 되거든?
뭔데? 이게 뭐야? 어, 임신했어! <laughs> 소진아 진짜! 어머 정말 소진아. 어머 소진아. 어, 이상하다.
아, 웃겨.
어, 진짜구나. 그럼 어젯밤 꿈이 그럼 나쁜 꿈이 아니고 좋은 꿈이네. 어. 하는구나. 어머, 너무 신기하다. 어, 엄마 깜짝 놀랐어. 어, 어떡해, 이거 둘이서 너무 기특한 일을 했네.
감사합니다.
음, 엄마 너무 좋다. 어, 어, 너무 좋다. 어, 엄마 진짜 눈물이 날 만큼 너무 좋다.
이미 울었어, 자기야. 이미 울었어, 엄마.
어떡해. 엄마 너무 좋다.
네, 건강이 다 될 것 같아요?
포실? 포실? 포실아. 어? 이거 뭐지? 포실아, 이거 뭐야?
엄마 집에서 자고 일어났고 아빠 퇴근하고 오면 아빠한테도 임밍아웃을 하고 <clears throat> 집에 가려고요. 아빠 테스트기 <laughs> 모를 것 같아서 이 스티커 같은 거라도 뭐 좀 붙여놓게. <laughs>
왔네.
아이, 쓰레기
오셨수.
새해 복 많이 받으시오.
그래, 새해 복 많이 받으시오.
오셨수.
아이고, 아빠 손 닦아야 돼.
쓰레기 버리고 왔어?
응. 버리라고 되는 거 아니야?
그렇지. 길 안 미끄러웠어?
음, 다 녹았네.
얘 한번 열어봐 봐봐.
왜 이렇게 가벼워?
위에 위에 여는 거. 응.
아빠는 진짜 잘 먹네.
응? 뭐 이게? 우와. 그지?
엄청 좋지? 그지?
아이고 좋아. 진짜.
나도 어제 받았는데 너무
어, 아빠 우는 거야?
엄청 좋더라고. 이게 또 아들이 임신했을 때랑 또 틀린갑다.
아이고.
그렇게 좋아?
응.
결혼식 때 못 오겠네.
그래, 잘했어.
응.
아이고, 잘 됐다, 야.
그치?
응.
아니 나도 어제 이거를 주는데 깨 갖고 왔는데 깨랑 이렇게 갖고 왔어.
응. 너 가볍냈어.
이게 나 이렇게 열었다?
응.
열어갖고 이렇게 속에 보니까 아 내가 저기 눈썹 깎는 칼 없는 거 알고 얘가 샀나 보다 싶고 리본이 달렸어.
난 초코,
그리고 아, 나 뭔 줄 알고 이렇게 했는데 아 여기 보니까 두 줄이잖아.
초콜릿, 초콜릿인 줄 알았어, 나는.
그러니까 어제 얼마나
아이고, 여기 아들인가?
황당했고 당황했는지.
아니야.
아들 딸은 아직 뭐
음, <laughs> 진짜.
왜 저래?
이거는 그냥 임신 테스트기잖아.
아니, 색, 그래, 색깔이 이래가지고.
소진이 또 임신 테스트기 또 모를까 봐 이렇게 표시까지 해놨네. 또 아빠 요 하트까지 있네.
음, 아유, 하트. 아이고, 신기하다. 나 몰랐어.
아빠 바보 같다.
음.
<laughs> 아들이.
이러고 땅바닥에 누워서 보면 되겠는데?
음. 응. 잘 됐다.
됐어?
응.
그, 그. 나도 먹어볼래.
자기 한 입만 먹어봐봐.
음.
어때?
음,
맛있지?
그 바치게 그 위에 그거 이제 탄 느낌 그 그거 제대로 나 있어 지금.
음.
너무 맛있어. 약간 탄 맛이 위에 싹 나는데 안에는 약간 꾸덕한 이 치즈 맛과 부드러운 치즈 맛과 정말 맛있어.
내가 또 스펠리스 카로 갖고 왔어. 아빠한테 주라고.
잘했어. 아, 이건 진짜 너무 맛있게 됐다.
응. 진짜 맛있어.
이렇게 맛있다.
출발.
출발. 규규규.
뭐야?
이거 뭐지?
개판이구만.
이거 왜 뭐지?
Hi 여러분, 우리가 왔어. 연진 어디 갔어? 소소한 선물이 있어요. 소소한 선물이 있어요. 받아보세요.
어, 뭐야?
받아보세요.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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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뭔데?
그건가? 그건가? 뭐? 그건가?
뭔데?
아, 엄마 울 때는 눈물이 안 나는데 아빠랑 연진이니까 눈물 나네.
이거 나중에 하랑이 커가지고 이거 아빠가 입었던 옷 너와 똑같은 거 뭐야?
와, 대대손손 물려줘. 하랑이도 아들한테 물려줘.
그래야겠네.
그럴까요?
신기하다.
아니, 아저씨도 그 사장도 그러더라. 이거 어떻게 관리를 잘했냐고 하더라고.
그럼 그 모습- 그 모습 그 모습 보려면 하랑이 스무 살 때 결혼시켜야 되겠네.
진짜 귀여워.
냠냠.
귀여워, 이뻐.
고맙습니다. 너무 귀여워.
어?
새해 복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강아지 새끼들이.
얘네가 너한테 하는 기분이야.
예.
Yes. 우리 잘복 부부.
여러분, come on come on.
누나들 와.
하랑이.
야, 일로 와.
자, 넷이 같이. 어, 가만 잠깐.
하랑이 잡아. 하랑이.
잠깐만.
최연소.
예.
요 위에 부분이
맞아, 잘 구워진 거예요?
음. 진짜 잘 됐더라고.
고르게.
약간 탄맛도 살짝 나면서.
음. 먹어봐, 먹어봐. 어, 드셔보세요.
어,
하필 먹어봐 했는데 아버님이 드셔가지고.
먹어봐 이래.
음. 어, 찐해.
음.
맛있지? 이거 알룰로스 넣고 만든 거야.
맞아, 아버님이 드셔도 되는 거.
음. 너, 너 치즈케이크 좋아하잖아.
먹어 제로지 그럼?
너 치즈케이크. 아, 설탕만 제로. 맛있어, 맛있어. 음? 나는 먹자. 좀 답답한가 이거? 근데 빡 해야 돼.
안 해줘갖고 하려고 그랬더니 맞아, 안 그래도 오빠 컵으로 마실 줄 알거든요 이제.
어, 컵 그랬잖아 아까.
맛있어? 아직도 한참 남았다.
가르치고 있어요. 컵이 많진 않은데 요즘 집에서는 거의 그냥 컵으로 먹이거든요.
빨리 좀 먹어줘. 너 일부러 그러는 거지? 응? 여기 가방이 있네?
주스? 아 그거 과일 그거.
아이고, 얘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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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잘했어. 대박이야.
그래서 진짜 할머니처럼 저기서 <laughs> 모으신 거예요? 밥 두 개밖에 안 남았어. 밀리고 밀려서.
얘 뒤로 가.
땅 두 개만 땅.
싫어.
다 나왔어?
응.
하나 더.
자.
짠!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다.
건강하세요.
하랑이도.
아주 복덩이다. 설에 맞춰서.
켜도 돼?
강아지들 다 이제 졌나?
이거는 이거는 저기 철 철 철복일 거야?
응.
오, 이번엔 잘 부르셨는데.
어, 이번.
어, 그렇게 찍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음.
찐짜매네, 찐짜매.
맞아, 우리 진진자.
찐짜매, 찐짜매.
진하네.
진해?
응.
어, 엄마 또 왜 저렇게 많아?
많이 드셔잉. 하랑이도 많이 드셔잉.
소지.
어?
귀여워.
그래, 맞아, 난 귀여워.
알아. 알아, 알아.
알아?
알아, 알아.
어, 너무 맛있겠어. 잘 먹을게. 내가 일단 자기 걸 뜯어줄게. 어, 너무 맛있겠는데? 어. 너무 맛있겠다.
음.
음.
음. 진짜 맛있어. 종종 사 먹자.
음, 너무 맛있는데?
음. 음.
가격도 괜찮고.
음. 자, 일단 뭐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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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맛있어. 뱃살이 아니야.
뱃살이야.
영양분이야. 이건 뱃살이 아니야. 영양분이야.
자기야.
이거 다 찰복이가 먹는 거야, 이거.
수치스럽거든?
이게 얼마나 얼마나 복스러워.
아, 이거 뱃살 많다고 놀리는 거잖아, 지금.
아니야. 여길 만지면 나에게는 심리적 안정감을 주고 찰복이에겐 영양가를 주는 이게 얼마나 소중하고 귀한 건데.
놀리나. 그만 만져!
어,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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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자는 겁니까?
응. 아무 생각해도 이거 커튼 잘했어.
갑자기?
볼 때마다 생각 들어.
그치, 다 분리해놓은 게.
아무 생각해도 화장실이랑 너무 딱 그 불 여기랑 딱 너무 분리 잘 시킨 것 같아.